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옷 좀 봐주세요. 저희 단골 엄마가 사다 주신 거예요. 제가 꽃무늬 좋아하고, 내가 원래 옛날에는 핑크색을 되게 좋아했는데 시방은 이렇게 고운색, 뭐 까망색 이렇게 입게 돼요. 이러면 안 된다는데 사람이 갈수록 밝은색 입으라고 그랬는데 자꾸 어떻게 하다 보니까 톤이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언니가 절더러요. 다른 띠들은 왜 다 점사를 봐주면서 범띠 점사는 안 넣어주냐요. 그래서 제가 범띠 점사 넣어드리려고요. 범띠는 나이를 어린 나이, 뭐 중간 나이, 연세 드신 분 나이 다 불구하고 올해 범띠들 썩 좋은 해는 아닙니다. 개띠해에 범하고 합은 들어요. 그런데 범이 싸나운 동물이잖아. 무서운 동물이잖아. 그런데 범이 낮 시간에 태어나면 남자는 거의 놀고 먹고 살아야 돼. 관록이 적어. 관록을 가졌다가도 놓치게 돼요. 그리고 명예사주가 들어있어서 정말 나랏밥을 먹든지 군인이 되든지 의사가 되든지 안 그러면 공무원이, 공무원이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 않아. 생일달에 따라서 또 틀려져. 태어난 시에 따라서 또 틀려져요. 근데 범띠들이 참 고력이 많습니다. 남자 범띠들이 훌륭하게 되신 분도 많지만 기생도 아닌데 백수도 아닌데 <laughs> 놀고 먹기 되는 날 많아요. 직장을 오래 다니지도 못하게 되고 사업을 해도 사업이 잘 안 풀려. 왠지 아세요? 욕심이 너무 많다 보니까 욕심껏 막 불려나가고 싶은데 그게 안 되거든. 투자를 하면 할수록 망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 제가 지금 이십삼 년간 이렇게 보고 내려온 점이잖아요. 그리고 여자 범띠들은 무슨 일복을 그렇게 많이 갖고 태어났는지 남자의 덕도 없어요. 인간 덕도 없어요. 그렇다고 자식 덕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자기 스스로 벌어가지고 여러 사람을 먹여 살리고 그러고 살아야 되는 거야. 억울하잖아. 같은 여자로서. 나도 여자인데 여자들은 여자의 일생이라는 것도 있고 젊어서 좀 좋은 데도 구경 가고 노세노세 젊어서 노세라고 하지만 정말 조금이라도 건강할 적에 사람이 구경도 다니고 하고 살아야 되거든. 근데 여자들이 요즘 거의 가장 역할을 하잖아요. 불쌍한 남자 범띠들 노력해도 안 된다고 하시지 말고, 만약에 정말로 노력해도 안 되는데 나 너무 힘든데, 종교를 떠나서 종교인들은 그냥 기독교, 천주교인, 또 우리네 같은 사람, 또 절에 가는 사람 다 있을 거 아니야. 백일이고 천일이고 나를 딱 잡고 몫을 잡아서 한번 기도를 해봐요. 꼭 풀려요? 안 풀리지 않아요. 제가 뭐 그 손님께서 대신 하실, 하실 수 없는 기도라서 저희가 삼천배 기도를 여러 번을 해드렸었거든요. 그러고 나니까 일 년 후에 풀리셨어요. 그러고 나서 뭐 바로 한 달 후에 두 달 후에 풀리신 게 아니라. 그러니까 범띠들, 범띠 여러분, 우리 언니가 저 솔직히 범띠에 대해서 말하기 싫어하는데 언니가 왜 범띠 얘기 안 하냐고 그래서 우리 식구들은 저한테 대한 배려인지 채찍질인지 몰라요. 늘 뭐에 대해서 얘기해라, 뭐에 대해서 얘기해라 하니까 지금 범띠에 대해서 말씀드렸거든요. 범띠 여러분, 남자분들은 팔자 싸납게 살아도 돼요. 남자니까 역할을 많이 해야 되잖아요. 남자 역할을. 그런데 여자 범띠들 좀 구순하게 살 수 있게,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내 모든 걸 내려놓으면 안 되지만, 범띠 여자 여러분, 제가 같은 여자로서 불쌍하게 여깁니다. 안타깝게 여깁니다. 그러니까 범띠 여자분들 기운 내시고 행복하게 열심히 살아보세요.